안녕하세요. 오늘은 천년의 수도 경주로 떠나는 날입니다. 버스 티켓 사려는데 프리미엄 버스란 게 있더라고요. 비행기 비즈니스 좌석처럼 편하게 갈 수 있다는 말에 이번에는 프리미엄 버스를 예매해봤어요. 가격은 43,600원으로 일반 버스 22,700원보다 2배가량 비쌌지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시요. 맞다. 이렇게?
9번 좌석입니다.
어, 진짜 되네? 어, 충전된다.
저희 한일고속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 여러분, 저희 한일고속은 고객 여러분의
공간이 되게 넓다. 조명을 켤 수도 있어요. 커튼 저걸까? 아, 우와. 이렇게 할 수가 있답니다. 운행 정보. 아, 현지 위치. 안 나오네. 아, 검색 중. 아, 우와. 근데 이어폰이 없는데? 아하. 그리고 대자로 누워서 갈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3월, 지금 3월 초인데도 산에 눈이 소복하게 내렸어요. 이거 외투 이불 덮고 지금 누워서 <laughs> 이렇게 설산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15분간 정차하겠습니다.
네. 낙동강 의성휴게소래요. 아, 경치가 너무 좋다. 약간 컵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아, 다 이제 이렇게 계산하는 건가 봐요. 키오스크로. 아, 여기 있다. 포천. 결제하기. 카드 결제.
IC리더기의 카드를 삽입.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들고.
와, 경주 도착했어요. 근데 버스에 승객이 4명인가 밖에 없어가지고 기름값도 안 나올 것 같아. 저기 보면 스타벅스랑 버거킹도 기와집에 있어요. 신기하네. 지금 숙소를 가고 있는데 여긴 오늘도 흐린 것 같아요. 인근에 유적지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찰보리빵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골목에 들어오면서부터 되게 고소한 보리빵 냄새가 막 엄청 나고 있어요. 그래서 내부는 좀 깔끔한 편인 것 같긴 해요. 저는 이 방을 배정받았고 숙소 주인분이랑 너무 연락이 안 돼가지고 방금 전화 받았는데 방 열어놨으니까 들어가라고 하더라고요. 아, 안에도 뭐 혼자 지내기 수건도 이렇게 있고 칫솔 같은 것도 있고 치약, 워시 린스. 방은 아주 단촐합니다. 단촐해요. 대신에 담배 냄새 안 나요. 오, 스킨 로션까지 있네. <laughs> 아, 열쇠 있다. 아, 이게 열쇠구나. 아, 물도 2병 있고 밖에 보니까 정수기도 있더라고요. 역시 물인심은 좋은 날이었어. 와, 방금 숙소에 미친 걸 발견했어요. 무려 숙소가 릉뷰예요, 릉뷰. 여기가 대릉원인가 라고 했던 것 같은데, 와, 나 또 논뷰, 산뷰, 갓뷰 이런 거 다 봤지만 또 릉뷰는 처음이네. 어제 잠을 못 자서 일단 숙소에서 한 3, 40분 잠을 자고 나왔어요. 근데 지금 가고 있는 데가 그 경주 한식 뷔페라고 9,000원에 마음껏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데라고 해요. 숙소에서 여기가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첫 끼는 여기에서 그냥 한번 먹어볼 생각이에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숙소 인근에 이런 시장이 있어 너무 좋아요. 경주 성동시장. 족발이 저를 맞이해주네요. 통영이랑 가까우니까 굴도 되게 싸졌어. 하나에 10,000원이에요. 해산물 신선한 거 봐. 우와, 맞아. 여기 한식 뷔페 식당 거리라고 했는데 당기시오.
먼저 선결제예요? 결제 먼저 하는 거예요?
뭐라카노? 결제 밥 먹게 되고 저거 지금 줘도 되고.
아, 그래요?
예.
지금 드릴게요.
접시 되고 식사하세요.
네.
받으시면 돈 안 받겠습니다. <laughs>
쌈채소까지 있어요. 가자미. 코다리 조림 진짜 맛있어 보인다. 뭐지? 아, 이거 맛있겠다. 계란말이. 돈도 있구나. 이거 다 떠온 거네. 일단 쌈채소 이렇게 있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만 떠왔고, 가자미랑 코다리 조림이 있어가지고, 그다음에 국은 시락국, 시래기국이랑 소고기 뭇국 중에 하나 먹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이렇게 떠봤어요. 경상도식 빨간 뭇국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 시장김이다. 제가 좋아하는 계란말이 먼저. 이건 뭔지 몰라서 하나 갖고 와봤는데.
다 먹었어요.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다른 데도 한 번씩 가보고 싶다. 안녕하세요. 네. 아, 얼마예요, 김밥? 이거 김밥 한 줄 얼마예요? 3,500원이요? 아, 네. 좀 보고 올게요. 아, 두 개 5,000원이요? 아, 이렇게 포장. 그리고 가자미 조림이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포자리는 좀 딱딱한데 가자미가 맛있어요. 아, 여기 반찬 골목이구나. 와. 와, 저녁에 조명이 켜지니까 더 예뻐지네요. 여기가 대릉원이랑 첨성대 인근이라고 하거든요. 숙소 위치가 매우 좋다. 오늘은 날씨가 비가 이렇게 와요. 그래가지고 숙소에서 도보 1분 거리에, 1, 2분 거리에 백년가게, 그 경주도 밀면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여기 근처에 고향 밀면이라는 백년가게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온밀면을 처음으로 만든 가게라고 해요. 그래서 날씨도 쌀쌀하니 비도 오니까 무슨 단길이 많네요. 어쨌든 이 금리단길에 여기 있다. 고향 밀면. 이렇게 고향 밀면 3대 전통이래요. 백년 가게고 경주 밀면은 또 부산 밀면이랑 맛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차이는 3X라지 입어야
아, 빨간양념이랑 같이 나오는구나. 맛있겠다. 감자 피만두. 가게가 엄청 조용해.
숙소 바로 맞은편에 여기 최영화빵이라고 그 황남빵 되게 유명한 맛집. 여기만 사람들 줄 서서 먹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왜 줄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두 개만 사서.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낱개로도 구매 가능해요? 두 개만 살 수 있을까요? 네. 네. 황남빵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 아, 네, 고맙습니다. 와, 이걸 바로 먹는 게 좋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방금 구워가지고 되게 따끈따끈하고 먹어볼게요. 맛있다. 저 원래 황남빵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이거 무슨 맛을 먹지? 맛본 황남빵은 진짜 맛있네요. 아, 상위 버전 붕어빵? 파도 가득가득 들었어요. 완전 바삭바삭 바스러지는 식감이에요, 겉에. 맛있구나. 이래서 황남빵, 황남빵 하는구나. 한 입 먹으면 비싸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와, 어딜 시선을 두든 동네가 되게 이뻐요. 날씨만 안 굳어도 진짜 영상이 예쁘게 나왔을 텐데. 어머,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기와 모양으로 생겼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주차장 같은데? 아, 신라대총 입구구나. 신라대총.
예뻐라. 세상에. 일단 저는 대릉원 먼저 가볼게요. 대릉원에 왔는데 대릉원에서 봐야 될 게 당연히 천마총, 그 다음에 황남대총, 미추왕릉 이 세 개는 꼭 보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릉원은 무료 입장인데 천마총은 유료 입장이래요. 아, 이렇게 쌍봉처럼 생긴 능이 황남대총인가 봐요.
황남대총은 국내에서 가장 큰 무덤으로 신라시대 왕권 강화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남북으로 두 개의 무덤을 덧대어 만든 구조로 남쪽에는 남자가, 북쪽에는 여자가 묻혀있다고 해요. 이들은 부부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와, 여기 멍 때리기 좋은 코스도 발견했어요. 이 저 쫄쫄쫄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대릉원 소개를 해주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처럼 1.5식인 사람들한테 여기서 지식 1을 습득하고 한번 가볼게요. 내물왕과 실성왕, 눌지왕 중 한 명으로 추정하고 있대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혹시 다른 곳 하나 추천해 드려도 될까요?
네.
실내인데요.
네.
이렇게 신라의 금관이 처음으로 발견된 장소예요.
와. 네. 네.
그런 상징성이 있는 곳인데요.
네.
여기는 이제 실제 능을 들어가셔서 관람하시는 거고요.
네. 네.
여기도 실제 능이지만 무너져 있는 무덤에 이렇게 전시 공간으로 새롭게 탄생이 된 곳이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돌무지 덧널 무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축조 과정이라든가 5분만 가시면 되세요.
네. 네. 여기서 멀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으니까 네, 추천해 드려요.
네. 와, 천마총. <gasps> 천마총, 이거지. 저 항상 출구로 들어가려고 그러고 입구로 나가려고 하고 그런 이상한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냥 입장하는 건가 봐요.
Belongs to the royalty. So again, each of these tombs represent Yes.
And then they seal it off.
So
아. 우와. 와.
Worldwide
대박. 대박. 와, 제갈도 금으로 만들었어? 대박이네. 아, 이렇게 안가리. 이거지. 와, 이건 뭐지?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섬세하지? 하나하나 달린 금 장식이 딸랑딸랑딸랑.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발굴하셨다. 이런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맙소사. 뭐지? 우와. 나도 입어볼까? 아니다. 일단 신라복 사진 촬영 체험하는 곳도 있어요. 경주 미추왕릉, 이 능은 신라 제13대 미추왕을 모신 곳으로 알려졌다. 이 김씨가 처음으로 왕이 된 미추왕릉이라고 해요.
아, 혼유석. 아, 혼을 기리는 혼유석이 있다고 해서요.
의미로 갖다 돈을 올려놨지?
이추왕이 영원히 노니는 혼유석으로 제향 때는 제수를 흠향하는 신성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저는 천마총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가 대릉원 정문이에요. 아까 제가 온 곳은 후문입니다. 아, 대릉원 바로 옆이 황리네요. 그렇구나. 황남쫀득이? 한번 먹어볼래. 우와. 길거리 쫀맥 세트도 있어요. 한번 이거 시켜볼게요. 네. 이렇게 미니 사이즈예요. 황리단길 걷다가 미래 남친 얼굴. 아, 재물운, 직업은, 결혼운, 연애운, 19금 이하 사용 금지래요. 읽을 때 후방주의하래. 아, 나 미래 남친 얼굴 너무 궁금한데? 아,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해? 이게 지금 너무 안 까져가지고 미래 내 남친 얼굴을 아직까지 5분째 못 보고 있어요. 역시 미래 내 남친 얼굴은 함부로 쉽게 볼 수가 없나 봐. 아, excuse me, could you please help to open this bowl? Because it's too hot. I can hold your cup. <gasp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떨려. 너무 떨려. 뭐야? 뭐야? 이름 공유, 키 184, <laughs> 몸무게 75, 성격 특징. 대한민국에서 과연 이 얼굴을 거부할 수 있는 여자가 있을까?
존재 자체만으로 나에게 너무 과분하고 검소한 남자예요. 너의 전생을 되돌아보게 한 소중한 사람, 소년미와 섹시한 어른미를 동시에 가진.
이거 사기꾼이네, 여기. 뭐야, 이거 사진도 공유 사진 아니야? 아, 나 이거 사기꾼이네, 여기. 공유님, 어디서 방황하지 말고 저한테 오세요, 빨리. 제 미래 남친이시래요. 이거 황남 쫀득이나 씹어야 되겠어. 그럼 공유님, 이 영상 못 볼 확률이 거의 99%겠지만 만약에 보신다면 어디서 방황하지 마시고 빨리 저한테 오세요. 제 미래 남친이시래요.
다음 영상도 경주에서 계속됩니다. 그러니까.